622번 주어진 x 범위에서 이차함수의 최대값이 4라 그랬어. 그러면 보자. 3x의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k 완전 제곱해야 되잖아. 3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2x 이렇게 k 던져놓고 플러스 1 마이너스 1 3x 마이너스 1의 완전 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3 되죠? 그러니까 축이 1이야. 이렇게 있는데 축이 여기가 이제 1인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생겼다는 거지. 근데 보는 범위는 어딘데? 0에서부터 3까지 보겠음 이런 거잖아. 축은 1이고. 그러면 최대값이 어디서 나오냐면 3에서 나오지. 즉 이 식에다가 3을 대입했을 때가 최대야. 3, 3은 9, 3, 27, 3, 6, 18 플러스 k가 4라는 거네. 요거 계산해주면 9죠. 9 플러스 k가 4. 여기서 따라서 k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5가 되는 거지. 최소를 구하래. 최소는 어디서 나오냐면 1에서 나와. 1에서. X가 1에서. 얘가 최소야. k 마이너스 3이. 그러니까 마이너스 8이 최소가 되겠네요. 정답은 1번. 626번. X가 3보다 큰 범위 안에서 2차 함수의 최대값이 15래. 그럼 얘는 이제 위로 볼록 이렇게 되는 애잖아. 자, 그런데 여기 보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2kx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k제곱 완전 제곱 해주려고. 그러면 k 마이너스 아니 x 마이너스 k 완전 제곱 되고 플러스 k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꼭지점이 어떻게 되냐면 k, k의 제곱이야. 그런데 x가 3보다 큰 쪽에서 최대값이 15래. 그런데 k가 지금 축이 k야, k. 그럼 얘는 경우를 나눠야 되겠네, 그치? 그래서 경우를 나눠봅시다. K가 3보다 작아. 이렇게. 그러면 여기 3이 이렇게 있는데 k가 여기 있어. 근데 축이 k잖아. 그러면 이렇게 그려진다고, 이렇게. 그럼 최대값이 어디서 나오냐면 3에서 나오겠지. 그죠? 3에서 최대가 나오는 거야. 그럼 최대값이 얼마야? 여기다가 3 대입하면 3, 3은 마이너스 9 플러스 3, 2, 6k. 얘가 15라는 거네요. 그럼 9, 마이너스 9 이항하면 6k는 얼마야? 24. K는 6, 4, 24, 4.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k가 3보다 작는데 k가 4가 나오네? 이거는 안 된다는 뜻이에요. 그럼 얘는 안 된다.
자, 요건 없애고 그 다음에 k가 3보다 작을 때 했으니까 이번엔 두 번째 k가 3일 때 3보다 크거나 같을 때 해봅시다. 3보다 크거나 같을 때 k가 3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러면 이렇게 돼서 축이 이렇게 여기가 k인데 이렇게 생기는 거야. 그럼 이쪽에 3이 있겠네? 그럼 최대값이 15라고 그랬으니까 어디서 나오면 여기서 나와. 꼭지점에서. 꼭지점이 k제곱이지. K제곱이 15가 되는 거고 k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5가 되겠네요. 그치? 근데 k가 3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루트 15만 되는 거야. 루트 15. 이게 가능하겠죠. 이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경우를 나눠서 푸는 문제 또한 역시 잘 알고 계셔야 합니다. 627번. 자, 범위가 주어졌고 이렇게 보니까 오, 4차. 4차인데 공통인 거 보이죠? 어떻게 한다 그랬어? A로 치환한다 그랬지. 그래서 A의 범위를 찾아준다 이거였잖아. 그지? X는 죽고 범위를 남기고 A가 돼버리는 거야. 그럼 얘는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3을 이렇게 쪼개면 되겠네? 그러면 이렇게 완전 제곱 되고 플러스 2. 그래서 얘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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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데 꼭지점이 1,2, 1,2 이렇게 찍히고 아래로 이렇게 볼록한. 근데 x의 범위를 여기가 이제 1인데 마이너스 1에서부터 2까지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1에서 최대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1 대입해봐. 그럼 어떻게 돼? 1 플러스 2 플러스 3, 6이네, 6. 그 다음에 1일 때는 2였잖아. 그러니까 최소값은 2고 최대값은 6. 그러니까 A의 범위는 2보다는 크거나 같고 6보다는 작거나 이 범위를 가져가는 거죠. 그러면 y는 어떻게 되냐면 a의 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4. 얘를 그래프 그리는데 요 범위 안에서 그래프 그려줘서 최대 최소를 찾아주면 돼. 그러면 쟤도 완전 제곱 해주면 되지. 이렇게 플러스 1 있으면 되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1 해야 되는데 마이너스 4 있으니까 마이너스 5. 그래서 a 마이너스 1의 완전 제곱 마이너스 5. 그러면 이렇게 아래로 볼록인데 여기가 1이야, 1. 그런데 여기 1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5거든? 여기 y 값이. 근데 a의 범위는 2서부터 6까지 보겠대. 그럼 2가 최소고 6이 최대네. 요렇게만 나타나겠네. 그지? 그럼 2를 대입해봐. 그러면 4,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그러니까 마이너스 4가 최소야. 최소값은 마이너스 4. 최대값은 6을 대입하면 돼. 6, 6이 36, 6이 12, 마이너스 4.
22 최대값이네. 20. 그래서 20과 마이너스 4의 합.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631번 함수 fx를 보니까 절대값이 들어가 있네요. 절대값 들어있으면 어떻게 돼? 경우 나눠야 되지? X가 0보다 작어. 그러면 fx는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거는 그래프 그려볼까? 완전 제곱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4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4분의 5 이렇게. 그래서 x 마이너스 2분의 1의 완전 제곱 마이너스 4분의 5. 그래프 그려보자. 이렇게 되니까 x가 꼭지점이 2분의 1, 여기가 1이라 그러면 2분의 1 있고 마이너스 4분의 5 이렇게 이렇게 찍혀요. 마이너스 4분의 5. 그래서 마이너스 요렇게 그려지는 건데 x가 0보다 작대. 그러니까 어디만 그리면 돼? 그렇죠. 여기만 그리면 돼. 0보다 작, 여기만. 요 빨간데. 됐니? 그러니까 0 대입하면 마이너스 1이야. 여기가 마이너스 1이네. 여기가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번에는 두 번째 어떻게 돼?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려볼까요? 그때는 fx는 어떻게 되냐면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 그래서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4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5 이렇게. 그럼 얘는 x 플러스 2분의 1의 완전 제곱 마이너스 4분의 5. 그래프 그려보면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1이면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역시 마이너스 4분의 5 이렇게 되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얘는 이렇게 되는. 요 값은 얼마냐? 마이너스 1이에요. 근데 x가 0보다 큰 쪽 그리라 그랬으니까 얘는 어떻게 그려져? 여기가 이렇게 그려요. 크거나 같은 쪽 그려요. 그럼 두 개를 묶어놓으면 어떻게 되겠어? 두 개를 묶어놓으면 여기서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그지? 여기서 이렇게 되겠다. 알겠죠? 그래서 fx는 최소값이 마이너스 1이야. 마이너스 1에서 딱 걸리네. 마이너스 1보다. 그러면 fx는 어떻게 쓰면 돼? 얘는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시작을 하면 돼요. 됐어요? 그래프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결과를 아는 거야. 그런 다음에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fx를 뭘로 치환할까? a라고 치환할까요? Y는 a의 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5 이렇게. 그럼 얘는 a의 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4 플러스 1 이렇게 놓고 a 플러스 2의 완전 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니까 여기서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2가 되고 마이너스 1, 1, 1, 1이 되는데 거기 꼭지점이 되는 거지. 여기 꼭지점이 돼서 얘는 이렇게 그려지네요. 자, 이거의 최소값을 구하래. 근데 fx는 마이너스 1에서 시작이야. 마이너스 1. 그러니까 그려지는 곳은 어디냐면 여기네. 이렇게 그려지네. 이렇게. 그러니까 마이너스 1 대입했을 때가 최소야. A에다가 마이너스 1 대입하면 얼마예요? 1, 마이너스 4 플러스 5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2가 되겠지. 2가 최소값이 되겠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632번 xy가 이렇게 실수라고 주어지면 이 식을 말이야, xy에 대한 2차니까 완전 제곱으로 바꿔봐. 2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고, y는 y도 y의 제곱 플러스 6y 플러스 9 마이너스 9 이렇게 쓰고 16 바깥에 있는 거. 그 다음에 2 얘가 완전 제곱 되잖아. x 마이너스 1의 완전 제곱 마이너스 2가 나가고, 그 다음에 y 플러스 3의 완전 제곱 마이너스 9 플러스 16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2x 마이너스 1의 완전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3의 완전 제곱, 얘 계산해주면 얼마냐면 5가 되겠네. 이렇게. 그러니까 x가 1이고 y가 마이너스 3일 때 최소는 5야. 얘는 0보다 작아질 수가 없어. 그치? 그러니까 x가 1을 딱 넣으면 0, x가 마이너스, y가 마이너스 3이면 0 해서 최소 마이너스 5잖아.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635번 실수 역시 또 실수 xy래. 자, 딱 보니까 또 이거 보이는 거 있지? 그럼 이런 거 치환해야 돼. A라고 치면 a의 제곱 마이너스 2ay 플러스 2y의 제곱 마이너스 8y 플러스 k. 됐어요? 그러면 얘는 요렇게 봐봐. 요렇게 보고 요거 또 완전 제곱으로 만들어 버리고, 그 다음에 얘도 완전 제곱으로 만들어 버리자고. 그지? A에 대해서 2차고 Y에 대해서 2차잖아. 그러면 얘는 y 하나 꺼줘. Y 하나. 그러면 a의 제곱 마이너스 2ay 플러스 y의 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8y 이렇게 플러스 뭐가 있으면 되겠어? 16이 있으면 되겠고 그냥 줄 수는 없고 k 있는 거지. 그럼 얘 완전 제곱 되잖아. a 마이너스 y의 완전 제곱, 얘는 y 마이너스 4의 완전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k 마이너스 16. 그러니까 얘네들은 0보다 작아질 수 없어. 0 되는 게 최소야.
근데 최소값이 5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k-16이 5가 되면 돼. 그럼 k는 21이 되면 되겠죠. 636번. 자, 조건이 걸려 있어. 역시 xy는 실수야. 이거의 최소값을 구하래. X에 대해서 2차, y에 대해서 2차야. 그러면 x는으로 바꾸면 y 마이너스 4가 되겠죠. 그럼 x 자리에 얘를 여기도 집어넣어. 그럼 y 마이너스 4의 완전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4y 이렇게 되는데 y의 식으로 이제 통일됐잖아. Y의 제곱 마이너스 8y 플러스 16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4y. 그러면 2y의 제곱 마이너스 12y 플러스 16 2로 묶으면 y의 제곱 마이너스 6y 완전 제곱 해주겠다는 거. 플러스 반의 제곱이니까 9가 필요하고 그냥 줄 수 없고 바깥에 16 2y 마이너스 3의 완전 제곱 2, 9 마이너스 18 18 16이니까 마이너스 2. 그러니까 이거의 최소값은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641번 P점이 두 점을 이은 선분 AB 위로 움직인대. 그럼 요 두 점을 지난 직선의 방정식 구해볼까요? 기울기 어떻게 돼요? 4-1분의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 3분의 마이너스 6이니까 기울기는 마이너스 2. 요 점을 지나니까 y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1 이렇게 아까 했죠. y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2x 플러스 2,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3 이렇게 직선의 방정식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x, y는 얘를 성립 만족하는 거지. 그죠? 근데 이거의 최소값을 구해야 돼. 그럼 y 대신에 요걸 대입하면 되잖아. 요걸 탁 넣으면 되겠지. 2x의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의 땅 2x의 제곱 마이너스 4x의 제곱 곱한 거 두 배니까 이렇게 플러스 9. 얘는 마이너스 2x의 제곱 플러스 12x 마이너스 9 완전 제곱하면 되겠죠? 마이너스 6x 이렇게 반의 제곱이면 플러스 9가 필요해. 마이너스 9 바깥에 마이너스 9 있어야지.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3이 완전 제곱되고 너는 마이너스 2 곱해서 나가니까 18로 나가니까 9가 되겠네요. 그리고 이거의 최대값은 9가 되겠네요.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644번 어느 과일 가게에서 귤 한 개의 가격은 300원 일 때 하루 100개씩 팔린다고 한다. 이 귤 한 개의 가격을 x원 내리면 300에서 x원 내리면 이게 팔리는 가격이야. 판매량은 x개 증가한대. 100개 팔렸었는데 x개 증가한대. 그럼 이게 총 판매 가격이 되겠네요. 이렇게. 귤이 하루 판매액이 최대가 되게 하려면 귤 한 개의 가격을 얼마로 정해야 하는가? 이게 이거의 최대값이 될 때 x를 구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마이너스 x의 제곱, 그 다음에 300 마이너스 100이니까 플러스 200x 플러스 300하고 100 곱하면 3만 이렇게 되겠다. 이건 뭐 위로 볼록이니까 최대가 나오는 x의 값 구할 수 있죠. 마이너스 바깥으로 빼내면 x의 제곱 마이너스 200x 3만은 일단 던져주고 계속 똑같이 풀고 있어 선생님. 이거의 반 100 제곱하니까 만 더해주고 빼주고, 그죠? 그러면 x 마이너스 100의 완전 제곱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요거 마이너스 만은 마이너스 곱해서 나갈 거니까 플러스 만 4만이 되겠네. 최대값은 4만원. 언제? X가 100이 될 때. 무슨 소리야? 300원에서 100원 깎아줄 때. 귤의 가격은 얼마입니까? 그러니까 100 깎으니까 200원일 때 최대. 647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각 삼각형 ABC가 있습니다. 빗변 AC 위에 한 점 D를 잡아서 AB와 BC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E와 F라고 하자. 사각형 DEBF의 넓이가 최대일 때 DEBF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래. 모르니까 어떻게 해야 돼? X 이렇게 놔둬. XY. XY가 최대가 될 때를 구하라네. 얘는 뭘 이용하면 좋냐면 닮음을 이용하면 되겠어. 여기도 X잖아. 그지? 그럼 여기 요 FC는 10-x가 되겠지. 됐나요? 그러니까 지금 이 삼각형의 B는 뭐냐면, 자, 요런 걸 알아두면 좋은데, 얘가 10분의 20이야. 10분의 20. 10분의 20. 그러면 10-x분의 y도 10분의 20이야. 10-x분의 y도 얘도 10분의 20. 즉 2가 되는 거지. 2. 이렇게. 알겠니? 닮은 비. 그래서 y가 뭐야? 20-2x. 얘 이렇게 딱 곱해주면 되잖아. 그지?
그럼 y가 20-2x니까 20-2x 곱하기 x, 이게 사각형의 넓이지. 이게 최대일 때 그럼 얘가 2차식으로 나오죠. 이렇게 플러스 20x 이렇게 되니까 그럼 이거 또 완전 제곱 해줘야지. 마이너스 2x의 제곱 마이너스 10x, 이거의 반의 제곱이니까 25가 필요해. 마이너스 25 이렇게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5의 완전 제곱 플러스 50. 그러니까 넓이가 50이 최대야. 언제? x가 5일 때. X가 5일 때, x가 5일 때 지워줘 보자. X가 여기가 5일 때. 그럼 y는 얼마였어? X가 5니까 y는 10이네요. 이렇게 될 때. 그럼 둘레는 5가 두 개 있으니까 10, 10이 두 개 있으니까 20, 둘레는 30이 되겠죠. 됐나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2차 방정식과 2차 함수의 문제를 풀어보면 되겠습니다. 선생님 푼 거를 보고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쭉 풀어봐야 돼. 그리고 안 풀려 있는 것까지 풀고 도저히 안 되는 것들은 질문을 하시고. 이상입니다.